오늘은 투자 정보보다는 투자 철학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제 애널리스트 엄길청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거나 부동산 거래를 하거나 여러 가지 자산 거래를 할 때 어느 날 돈이 사람의 그 현명하고 초롱초롱한 눈을 빼앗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돈이 빼앗아가는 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 그 이해되지 않는 현상 중에 하나가 항상 어떻게 똑같은 일들이 반복하는가라는 건데요. 다시 말하면 이 시장에는 사실 법도 있고 이거 감독하는 기관도 있고 또 많은 언론인들도 있고 또 정말 저희 같은 사람들 직업적으로 이걸 보아주는 사람들도 있고 또 돈을 투자한 사람, 금융회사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고 참여하는데도 시장은 어느 날 보면은 수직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끝내 과열이 되고 또 결국은 급락하기도 하고 적어도 오랫동안 횡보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직 상승할 때는 또 그걸 누구도 제동을 걸지 못하고 주가는 또 반등을 하는 게 아니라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지요. 그런 일은 수도 없이 지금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같은 맥락에서 이 금융시장에 있는 또 다른 금융기관들도 그렇습니다. 보면 평소에는 예금이나 이런 안전상품을 주로 다루다가 이 투자시장이 이렇게 뜨거워지면은 또 이 시장에 연관된 수익률을 구성해서 간접 상품들을 만들어 가지고 고객한테 팝니다. 그래서 예금 든 사람한테, 채권 가진 사람한테 이걸 들어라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면 그때의 그 약정했던 수익률을 거두지 못하고 또 심지어는 그게 잘못돼서 파산하기도 하고 요즘 그 몇몇 펀드 사태를 보십니다만은 또 누가 책임져야 되고 이런 일이 생기는데도 그 위험자산이 아닌 그 안전자산을 관리하는 금융회사도 이럴 땐 또 막 투자시장에 연관된 행동들을 하고 훗날 또 법에 휘말리고 당국이 또 조사를 하고 그렇게 됩니다. 이 아파트를 짓는 주택 건설회사도 보면 그렇습니다. 사실은 집 짓는 장사를 하다 보면 어쩌다가 좀 시기가 잘 맞아서 한번 돈을 번 건데 그게 바로 그 돈이 좀 들어오면 이 돈을 가지고 좀 그동안 한숨 돌리고 이럴 궁리를 해야 되는데 바로 또 그 돈을 가지고 더 큰 공사를 하려고 이 자연 토지를 또 구합니다. 그 자연 토지를 구해놓으면 그게 법을 다시 고쳐야 되고 허가를 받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야 되는데 결국 그 돈을 거기다 다 날리고 무리하게 그 일을 풀어보려고 로비를 하고 하다가 결국 뭐 회사가 파산하기도 하고 법정에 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경매라는 데도 보면 그렇습니다. 이 경매라는 법정시장은 이게 원래 정상시장이 아니고 금융거래를 하다가 비정상 사건이 발생했을 때 부득이하게 법률적으로 회수하는 그런 법률적 장소지 않습니까? 한데 어떤 분들을 보면 평생을 이 법정 주변을 맴돌면서 경매에서 좀 차익을 얻어보려고 공부도 하고 뭐 맨날 사람들 만나서 정보를 교환하고 밤잠을 설치고 그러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정도 정성과 노력이면 다른 일을 하셔도 그 이상으로 성과가 나올 텐데 결국 남의 그 눈물이 담긴 압류 물건을 싸게 경락을 받아가지고 또 그 명도 과정이 굉장히 그 거칠고 무리하거든요. 그걸 또 감당하면서 그 사실 지나고 보면 얼마 되지 않는 차익 때문에 그렇게 인생을 다투면서 사시는 분도 적지 않습니다. 요즘 이제 가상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는 비트코인이 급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언젠간 다시 또 급하게 내리거나 또 아니면 뭐 오래 횡보하게 되겠지만은 당장은 또 저렇게 연일 오르죠. 뭐 이게 금도 그렇고 석유도 그렇고 달러도 그렇고 이럴 때가 무수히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일을 수도 없이 반복하는 이런 투자 시장에서 객관적인 평가 일을 담당하는 저희 분석가 입장에서는 정말 이렇게 그 돈 앞에 선 인간의 그 초라하고 좀 어리석은 현실을 보면서 참 늘 실망하고 때로는 이런 직업에 상당히 자괴감을 갖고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파리처럼 사라지고 있는 이 코로나 와중에 글로벌 금융투자 시장이 굳이 이렇게 급히 오르지 않아도 되는데 연일 이렇게 급하게 오릅니다. 뭐 돈을 풀어놓은 데다가 또 코로나가 잘 안 잡히니까 코로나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래 돈이 그럼 더 나오겠구만 하면서 또 저렇게 소위 말하는 돈판을 벌려가고 있습니다. 이 새해부터. 이 인간의 생명이나 누구의 고통, 눈물 이런 것들은 이 불가사의한 돈 앞에서는 정말 누구의 안중에도 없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 그러나 역시 이런 파티도 결국은 모두가 다 실망하면서 반드시 끝이 나지요. 심지어 뭐 저희 같은 애널리스트나 펀드 매니저라고 하는 사람들도 나중에 참다가 참다가 이런 류의 파도에 휩쓸려서 넘어지게 되고 심지어 이 직업시장에 퇴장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 코스피 지수가 한 100 정도 될 때 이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는 소위 대치동 은마 아파트가 평당 한 100만 원이 채 안 될 때이기도 하지요. 제가 40년을 지켜보면서 온 소감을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요. 아니, 코스피는 뭐 단순히 보면 그때보다 30배가 더 올라 있고 은마 아파트는 100배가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이런 일에 이를 연해서 많은 사람들, 많은 사업가들은 이런 와중에 수도 없이 돈을 잃었습니다. 뭐 앞으로도 또 그렇게 되겠죠. 만일 당시에 이거 예의입니다만은 은마 아파트를 지었던 한보주택이 저 4,000세대가 넘는 물량을 하나도 팔지 않고 전량 임대사업을 지금까지 했다라고 하면 뭐 임대 수입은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저 4,000여 세대의 돈으로 치면 저 돈이 얼마겠습니까? 네, 평당 1억 가까이 되는데 말씀이죠. 결국은 따지고 보면 그동안 한 번도 주식이든 주택이든 매매를 안 한 사람이 그게 갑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데도 불구하고 또 집을 짓는 사람, 짓다가 망하는 사람, 심지어 그 뭐 한보주택 같은 경우는 자녀들이 아주 법정 고통까지 겪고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 이제 2021년이 시작이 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주식, 코인, 부동산 이걸 지켜보는 그 사람들의 눈은 자산의 미래 가치나 내재 가치를 지금 보고 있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불어나고 있는 돈을 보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러다가 보면 모두의 눈이 동시에 멀어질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돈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거든요. 따라서 그때 누구도 맑은 눈을 가지기 어렵습니다. 마치 지난 2, 3월 달에 패닉이 왔을 때 그때 누가 오늘의 이런 시장을 예측을 했겠습니까? 따라서 돈이란 사람을 스스로 두렵게도 하고 스스로 흥분하게도 하는 인간 심리의 마취제이기도 하고 또 똑똑한 인간 지성의 블랙홀 같은 것입니다. 결코 누구도 인간은 뭐 이렇게 말하는 저를 포함해서 다 그렇습니다만은 돈 앞에서 인간다울 수 없다는 점, 이런 점을 또 이번 연초에 여러 자산들의 저래 급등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네, 그럼 국제투자 분석가 엄길청이었습니다.